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예, 오늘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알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 빌립보서의 결론 부분 사 장입니다. 사 장에서 사도 바울은 좀 개인적이고 직접적인 그런 일들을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두 절 말씀 중에 첫 번째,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에, 희망적인 거죠. 희망, 긍정을 갖고 살아. 우리가 이제 보통 요즘 말로 하면 그렇습니다. 자, 원래 기뻐하라라고 하는 말이 그 헬라어로는 카이레테인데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해야 된다는 겁니다. 쉽지 않은 거지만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에, 빌립보서 앞부분에서도 다섯 번에 걸쳐서 사도 바울은 기쁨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표현하는 것 중에 최고예요. 지금 사도 바울의 상황은 로마의 감옥에서 지금 구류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을 기다리고 있어요. 물론 그 재판이 좋게 끝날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있긴 하지만 재판이라는 것은 예상 밖의 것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재판을 여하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에, 자기가 지금 어, 그렇게 체포가 돼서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지만 기뻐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주 안에서라고 표현했죠. 주 안에서 기쁨의 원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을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를 사도 바울이 만난 것은 다메섹 도상입니다. 에, 산헤드린, 예루살렘의 산헤드린의 최고 법정의 에, 그 공문을 받아가지고, 그 공문이라고 하는 것은 에, 지금 시리아 쪽에 에, 그 기독교인을 잡아가지고 오겠다라고 하는 허락을 받는 공문을 받아가지고 그쪽을 향해서 가다가 아, 그 도상에서 아, 예수님을 만났고, 어, 지금 주님을 대적하던 자기를 예수님은 죽이실 수도 있는 건데 죽이지 않으시고 자기를 만나주시면서 받아주셨고 이방인의 사도로 세워주셨다는 거죠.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자신이 주님을 대적하던 것을 속죄하는 그런 뜻도 되고, 주님의 고난에 기쁨으로 동참하는 의미도 물론 되고요. 또 이 고난 속에서 기뻐하는 것은 주님의 큰 상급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우리가 나름대로 겪을 수가 있는데, 이 고난은 자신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방향에 있는지를 점검하는 시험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드러내는 기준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예수 안에서 죽음보다 더 강력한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는 듯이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갖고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 미국 어, 여자 소프트볼계의 그 유명한 감독이 하나 있습니다. 수 엔키스트라고 하는 그 분인데, 선수로 감독으로 이십여 년간 이렇게 생활을 하게 됐는데, 이분이 그 국가 미국이라고 하는 사회가 이제 그 양쪽 동부 서부로 뭐 이렇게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전, 전, 전국적으로 이렇게 이제 대회가 또 열리게 되는데, 거기서 열한 번 우승을 했습니다. 지도자로서의 전적을 보면은 팔백팔십칠 승, 일 무 백칠십오 패. 이분이 싸운 승률이 팔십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싸우면 거의 승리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잘했던 사람입니다. 예, 이, 이 사람이 남긴 말이 뭔가 의미가 있겠죠. 어떤 말을 했냐면, 나는 삼삼삼 법칙을 믿는다 그랬어요. 삼삼삼 법칙. 학교, 팀, 직장, 어디든 구성원들을 상중하로 나뉠 수가 있고 그 사람들에게서 똑같은 특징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맨 처음에 하위 삼십 퍼센트, 삼분의 일은 그 무엇도 흡족하게 여기지 않고 늘 불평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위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생기를 빨아들이는 그런 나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들은 환경에서 기운과 동기를 가져가 버린다. 사람이 동기가 있어야 움직이잖아요. 근데 동기를 갖고 가고 기운을 빨아들이니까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근데 가운데 있는 중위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일이 잘 풀릴 때는 행복하고 긍정적이지만 고난이 찾아오면 주저앉고 말더라. 자세가 환경에 좌우되는 그런 삶을 산다. 근데 그 사람, 이 사람이 목표로 하고 칭찬하고 있는 중요한 점은 상위 삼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시련의 순간에도 긍정적 자세를 잃지 않는다. 그들은 앞에서 사람들을 이끌고 영향을 미치며 전세를 역전시킨다.
우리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애쓰고 또 그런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손흥민을 축구선수 좋아합니다. 잘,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는데 최근에 경기 중에서 아주 어제, 어제도 봤어요. 어제도 봤는데 그 임팩트라고 하죠. 아주 그 강인한 인상을 남겨주었던 그 시합이 두 개 있었어요. 근데 하나의 시합도 마찬가지고 요 어제 했었던 시합도 마찬가지고 경기가 너무 팽팽하게 가고 지루해지는 거예요. 골을 못 넣고 골을 넣어야 되는데 그리고 끌려가고 있고 한 경기에서는 끌려가고 있는 일 대 영으로 끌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시간은 거의 지금 칠십 분이 넘은 상황이에요. 근데 그, 그때 방심하기가 쉽죠. 손흥민이 그때 골을 넣는 거예요. 어, 지난번에도 넣고 어제도 넣고. 근데 그 지난번에 넣었을 때 그 모습이 너무 강렬했던 것은 뭐냐면 그 골을 진짜 멋있게 넣었어요. 막 쳐가지고 진짜 네트가 갈라질 정도로 진짜 세게 해서 그, 그 갈라서 넣었는데 그때 소리를 막 지르는 거야. 어? 관중들을 향해서 마치 또 선수들을 향해서 소리를 지르는 것처럼 우리가 주저앉지 말자 이런 거겠죠. 뭐라고 얘기했는지는 자세히 모르겠는데 뭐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우리 해낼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말이야 말이죠. 이런, 이런 자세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야. 어제는 소리 지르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첫 번째 인상이 너무 강렬했고 그런 모습으로 그 이번에도 그렇게 마지막에 힘을 다해서 차지 않을까 했는데 진짜 그렇게 골을 넣더라고. 그것 때문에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손, 손흥민 때문에 분위기가 반전되면서 이긴 거예요. 한 번은 이 대 영으로 이겼고 지, 어제는 일 대 영으로 그냥 이겨버렸어요. 어, 농구 감독이었던 릭 피티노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한 얘기가 뭐냐면 낙관주의와 희망으로 무장하라는 거예요. 리더는, 리더는 자기 시간의 구십팔 퍼센트, 그 구십팔 퍼센트를 낙관주의와 희망에 차 있어야 된다. 구십팔 퍼센트 항상. 그러니까 우리가 리더가 되고 좀, 좀 앞서가는 사람이 되고 뭔가 나은 사람이 되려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찌 됐든 간에 낙관주의와 희망에 가득 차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구십팔 퍼센트로. 그리고 나머지 이 퍼센트가 뭐냐? 그 나머지 이 퍼센트의 시간에는 낙관주의와 희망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시간이래. 다듬는 시간이겠죠. 그죠? 그래서 농구를 하다 보면, 이 사람 농구 감독이니까 농구를 하다 보면 시합이 매번 벌 열릴 거 아닙니까? 근데 농구라는 게, 아, 내가 마음대로 해도 어떨 때는 막 밀리고, 그죠? 저, 상대방한테 끌려가고 막 이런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때도 내가 해낼 수 있다. 우린 해낼 수 있다. 다시 해보자. 이 용기를 가지고 계속 도전을 하는 거죠.
우리 성경에서 희망의 사람이 예, 요셉입니다. 요셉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렇게 흘러가는 믿음의 족장시대, 부족 정도, 어, 그런 족장시대. 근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비교되는 것이, 요셉은 높이 오르기 위해서 아주 아슬아슬한 여러 번의 위기를 겪었다는 거예요. 자, 이 고난 속에서 요셉이 생각해야 될 게 항상 있는 겁니다. 그거 뭐냐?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이 축복의 흐름이 있는데 이 흐름의 중심에서 내가 지금 이탈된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의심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나는 계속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이 축복의 중심에 계속 내 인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러한 흐름을 약속한 분이 누구냐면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도장이 찍혀 있는 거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을 했고 하나님과의 약속에 따라서 야곱의 아들이었던 나나 요셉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전해준 복을 반드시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이, 믿음을 지켜나가야 되는 거예요. 또 내가 꿈을 꿨어요. 꿈을 꿨는데 이것, 이 꿈은 내가 꾸고자 해서 꿨던 꿈이 아니야. 내가 생각해 놨기 때문에 꾸는 인간적 꿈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꿈은, 이 꿈은 전통적인 흐름의 가정, 그러니까 부족으로서 만족해야 한 정도의 이런 꿈이 아니라 그 부족의 수준을 넘어서는, 그 흐름을 넘어서는, 전통적인 가정의 흐름을 넘어서는 놀라운 꿈이고, 이 꿈을 통해서 나 자신과 가정의 미래를 놀랍게 변화시킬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희망이 흔들리지 않아야 됐다는 거예요. 형들이 자기를 미워하죠. 미워할 만한 요인들이 분명히 있었어요. 아버지가 편애하고 자기에게만 특별하게 이렇게 긴 옷을 입히고 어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자기 꿈도, 꿈 내용들도 형들이 미워할 만했어요. 여하튼 그 당시에는 뭘, 몰이해라고 하죠. 이해하지 못하는 걸 몰이해라고 합니다. 몰이해. 그리고 아버지 자신도 아, 자기 자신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였어요. 요셉은. 그러니까 미워하고, 그리고 애굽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계속 인도하고 계시고 상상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능력을 주시고 높여주실 것을 계속 소망해야만 되는 거예요.
꿈을 해석하는 영적인 능력을 자신에게 주시고 애굽의 미래와 야곱 가정의 미래를 구원시키고 변화시킬 놀라운 일을 하게 할 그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오늘 그런 일이 안 일어났어. 그래도 낙망하지 말아야 돼. 내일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 다음날 또 안 일어났어. 근데 그 다음날 또 기다려야 돼. 내 상황은 더 나빠지는 것 같잖아요. 감옥에 가는 거 자꾸, 그죠? 감옥 생활이 언제 벗어날지에 대한 기대와 이런 수준이 이런 것이 없잖아요. 그러나 내 기대와 희망과 믿음 이런 것들은 전혀 계속 가는 거죠. 고난 속에서도 감사할 줄 알아야 되고 기뻐하면 그리고 기뻐하면서 믿음을 지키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향한 중심을 계속 세워나가야 되는 거예요. 어느 날, 어느 날, 그날, 나갈 그날이 온다, 그날이 온다. 환경의 지배를 당하지 않고 환경을 넘어서는 그 마음 중심을 갖고 있고 믿음을 갖고 있고 희망을 갖고 있고 용기를 가지고 있고 긍정을 가지고 있고 기쁨을 가지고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순간이 딱 찾아오잖아요. 갑자기 왔어요. 갑자기. 갑자기 왕이 부르고 그리고 갑자기 총리가 돼버린 거야. 한순간에. 다윗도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이 시에도 고난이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다윗가, 다윗이 알다시피 도망치는 생활했잖아요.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하니까. 여러분 쫓겨본 적 있어요? 빚쟁이들한테 쫓겨가지고 도망다니는 것도 그런 엄청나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거야 이번에는. 그러니까 이 죽이려고 하는 그 살인자들의 그 추격대를 계속 제끼면서 도망다니는 그 도망자의 신세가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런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나를 왕으로 세우신다. 어느 날 분명히 그 약속은 이루어진다. 나는 결코 죽지 않는다. 그날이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모르지만 그 날을 계속 꿈꾸면서 다윗이 이겨나가는 거야. 그러면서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나가니까 결국 내 마음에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그래서 왕이 되는 거고. 우리는 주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긍정적이 되어야 된다. 희망적이 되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언제? 항상. 항상 그렇게 해야 된대요. 자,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관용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에피에이케스라는 헬라어 말인데요. 온화하다, 친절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온화하고 친절한 것이 박해를 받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박해를 받을 때도 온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온유. 부드러워야 된다는 거예요.
사무 처리의 공정성, 사무 처리할 때 공정하게 하고 감정의 절제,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렵죠. 어, 저 개인적으로 문어를 좋아합니다. 문어. 바다의 생물 중에 외계인 같은 아주 특별한 생물이 문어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그 지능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놀라운 것이 자기 몸을 막 변화시키잖아요. 어떨 때는요, 뱀처럼 자기를 만들기도 하고, 어떨 때는 바위처럼 만들기도 하고, 어떨 때는 그 풀처럼 만들기도 하고, 어떨 때는 어 무슨 뭐 저기 그 어 독이 있는 무슨 뭐 독뱀 독 독이 있는 뭐 다른 것처럼 만들기도 하고, 순식간에 몸을 변화시키면서 막 그 이 사람의 생각을 꿰뚫어 버리듯이 눈으로 말이죠. 아, 이 그 문어를 한번 영상 같은 걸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히죠. 근데 이 문어가 자그마한 손만한 조그만 굴에도 다 들어가요. 그 큰 문어들이. 부드러운 거예요. 부드러우니까. 음. 그리고 바닥 그 아주 밑에 그 수압이 너무너무 세가지고 웬만한 생물 살기 힘들다고 하는 그 밑에도 가서 가보니까 문어가 산대잖아요. 그만큼 그 자기의 이 부드러움으로 그 어마어마한 압력과 고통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문어라는 게. 대단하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 십 장 일 절에서 이 온유, 관용 이런 단어를 하나님의 성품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관용하라는 거, 온화하고 친절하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이고 우리가 가져야 될 성품이라는 거예요. 신학자 칼빈은 관용을 가리켜서 손해나 역경을 당해도 쉽게 동요하거나 넘어지지 않고 평정을 유지하는 영적 인내다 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신학자 켄트는 관용을 가리켜서 자신의 당연한 권리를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향해 너그럽게 대하는 태도를 의미한다. 제가, 제가 아까 본 여기 그 노 철학자의 영상 중에 제가 인상 깊었던 것은 뭐냐면요. 그 외국 사람들이겠지만 항상 식당에서, 그 식당에서 나올 때 우리는 돈만 지불하고 그냥 뭐 이렇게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오잖아요. 그게 아니고 그 사람들한테 꼭 칭찬의 말을 하고 나온대요. 네, 친절을 베푸는 거예요. 당신 오늘 참 맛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히 먹고 갑니다. 이런, 이런 단어라도 하는 거죠. 아, 그죠? 정말 감사해요. 사도 바울은 이 관용의 태도를 믿는 자들에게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즉 모든 자들에게 이러한 모습이 너희들이 갖고 대해야 된다라고 보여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주님의 재림이 가까워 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참을 수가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신앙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갖는 것은 믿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삶의 모습 중에 친절한 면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아, 그 사람이 이렇게 친절하게 했던 것 때문에 나도 신앙을 가져야 되겠다.
어떤 예화에 이렇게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어떤 흑인이 어느 여자분에게 어느 날 말을 걸어요. 근데 이제 이, 이 여자분이 이 흑인에게 인상가, 인상가를 잘했어요. 어, 이렇게 했는데 어느 날 이 흑인이 이 여자를 봤는데 손에 성경책이 들려 있었, 있더라는 거야. 아, 교회를 다니는가 보다. 그래서 나도 저 사람처럼 저렇게 친절한 사람이 되고 싶다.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자기도 성경책을 읽게 됐고 사서 읽게 됐고 그리고 교회를 가게 됐다는 거야. 그래서 말을 거는 것은 뭐냐면 나도 당신을 보고 내가 신앙을 갖게 됐고 그리고 나도 이제 예, 교회를 다니면서 이렇게 같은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말을 말을 걸었던 거예요. 찰스 험프리라고 하는 옛날에 주한 영국 대사 있습니다. 대사관 인근에 초저녁 산책을 나갔대요. 서울에서. 태풍이 지나간 듯이. 그래서 맑은 공기를 좀 쐬자. 아, 뭐, 그 순간을 맞이해서. 관저에서 십 분 정도 거리에 정동, 서울 정동에 서울시립미술관이 있었는데 거기를 둘러보기로 해서 갔는데 미술관이 이미 문이 닫혀 있었어요. 그래서 발길을 돌려서 밖으로 나왔는데 뜻밖에도 갑자기 소나기가 퍼붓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우산도 없었고 비를 피할 장소도 없었답니다. 그 순간. 옷이 막 젖기 시작을 하는데 그때 자기들 곁을 지나가는 한국인 남녀 한 쌍이 있었는데 그 두 사람이 각자 우산을 미리 예비를 했었고 그걸 쓰고 가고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자기들한테 이렇게 주고 가더라는 거죠. 말없이 쓰라고. 그 당시에 월드컵이 열려지면서 어, 영국에 있는 사람들이 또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과 일본에 막 이렇게 오게 됐었을 때 여러 가지 경기장의 훌륭한 시설, 편리한 교통체계, 여러, 여러 가지 대회 지원을 위한 조직체계에 대한 여러 가지 인상을 받았겠지만 외국인들이 한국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갖게 되는 것은 그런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젊은 커플이 자기들에게 보여주었었던 개인적인 친절한 행동이 더 강렬한 인상을 분명히 준다라고 이렇게 칭찬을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누군지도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그냥 우산을 이렇게 주고 갔는데 이 글을 통해서 내가 감사를 표현한다. 우산을 정말 되돌려주고 싶다. 감사한 표현을 하고 싶다. 영국 대사관으로 연락을 다오 하면서 옛날에 신문에다가 냈던 글입니다. 자그마한 친절이 평생을 기억하게 만드는 거죠. 한 노신사가 은행을 찾았다고 그래요. 이 신사가 만나야 될 직원이 마침 출장을 가가지고 만날 수가 없었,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되돌아가 이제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 자동차를 주차장에 세워놨으니까 주차 카드를 주잖아요. 그 주차 카드를 이제 여직원한테 내밀면서 어, 주차 도장을 찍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여직원이 아주 사무적인 태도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오늘 저희 은행에서 아무 업무도 어, 보지 않으셨기 때문에 주차 도장을 찍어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지금 근데 직원을 만나러 왔는데 내가 못 만난 거잖아. 그래서 설명을 했잖아요. 설명했는데도 이 여직원은 냉담하게 거절했고, 어, 계속 요청을 했다. 그래도 해달라. 내가, 내가 일 때문에 왔다라고 얘기했는데도 어, 소원을 못 들어주겠다고 그렇게 거절한 거예요. 일그러졌죠, 표정이. 그래서 그러면 내가 그러면 이 은행에서 아무 업무라도 보면 주차카드에 확인을 해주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신사가 즉각 예금 인출서를 작성을 한 거예요. 예금을 인출해 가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출을 하겠다고 인출서를 제출한 거예요. 근데 그걸 딱 본 순간 기절할 뻔했어요. 얼마를 뺏겨요? 내가 이 은행에서 돈을 빼갖고 가겠다는 거야. 다른 은행에. 얼마를 뺏겨요? 여러분 같으면 얼마면 놀라겠어요? 에? 어떻게 알았어? <laughs> 백억 원. 백억 원을 빼갖고 가겠다는 거예요. 난리가 났죠. 사색이 됐고, 그, 그, 은행 지점장이 쫓아오게 되죠. 당연히. 그 은행 지점장으로서는 엄청난 충격이거든요. 근데 그 신사는 뜻을 굽히지 않았어요. 은행을 백억을 빼고 나갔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차장도. 아, 당신이 시간을 내서 은행을 찾아왔잖아. 이게 자체가 일이잖아. 그렇지 않아요? 그 직원을 만나려고 하는데 못 만난 거예요. 근데 그거, 그게 일이 아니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도장을 안 찍어줬는데 화가 난 거죠. 제가 전에 감동으로 한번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미국 네바다주의 사막을 낡은 트럭을 타고서 지나가는 한 청년이 있었어요. 이건 가난한 청년이죠. 네바다주 사막지대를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한 노인이 거기 사막지대에 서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아, 이 노인이 왜 갑자기 길거리에 있지 하고서 차를 세우고 어디까지 가십니까? 라고 여쭤봤어요. 여쭤봤더니 라스베가스로 간다고, 젊은이. 혹시 거기까지 태워다 줄 수 있나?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가는 길하고 약간 다르지만 아니, 모셔다 드리겠다고 해가지고 노인을 태우고 라스베가스까지 가서 내려다 주면서 이 노인이 돈이 없는 가난한 노인이 틀림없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청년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이 얼마 없었어요. 동전 탈탈 털어가지고 하여튼 만 오천 원인가 뭐 하여튼 얼마를 줘서 죽은 거야. 다 주고. 예. 노인이 미소를 지으면서 청년의 명함이 혹시 있냐고 명함 달라고 명함을 달랐어요. 받았어요. 그로부터 이 년 정도가 지났죠. 청년이 연락을 받았는데 거액의 유산을 상속받으라고 그랬어요.
자, 변호사가 전화를 합니다. 멜빈 다마씨, 청년 멜빈 다마씨, 저는 하워드 휴즈 씨의 변호사입니다. 휴즈 씨가 자신의 재산의 약 이 퍼센트를 당신에게 상속해 주신다는, 준다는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이 하워드 휴즈는 누구냐면 미국의 억만장자예요. 사막에서 자기의 전용 헬기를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근데 헬기가 늦은 거지. 근데 이 친절을 베푼 이 청년이 말을 거는 것을 호기심을 느끼면서 그 차에 태워달라고 얘기를 했고 그렇게 온 거야. 근데 이 하워드 휴즈가 뭐라고 이 청년에 대해서 기록을 남겼냐면, 내 인생에서 만난 가장 친절한 청년으로 유언장에 기록을 남겼고, 그리고 상속받은 그 유산이 이 퍼센트지만 이천억 원이에요. 이천억 원. 이만 원도 안 되는 돈을, 동전을 그 사람에게 넘겨줬지만 이 청년이 이 년 만에 받은 돈이 이천억 원. 저는 이 예화를 항상 제가 마음속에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미국의 삼십 대 대통령, 어, 여러분 처음 들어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의 삼십 대 대통령이 캘빈 쿨리지라고 하는 대통령입니다. 잘생기신 분인데 이분이 아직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일어난, 일어난 아주 작은 일이에요. 이분이 어느 날 에, 안느 모로라고 하는 에, 분의 에, 부친인 아버지인, 안느 모로는 에, 아이 이름이고요. 그 아버지 드와이트 모로라고 하는 사람이 이 에, 캘빈 쿨리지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아마 만찬 같아요. 만찬에 한테 초대를 받아서 갔습니다. 근데 갑자기 일이 생겨서 이 캘빈 쿨리지가 먼저 자리를 떴어요. 그런데 이, 이 만찬의 주최자인 드와이트 모로가 사람들한테 이 캘빈 쿨리지가 상당히 훌륭한 아, 사람이고 훌륭한 대통령이 앞으로 될 수가 있다라고 이런 이제 칭찬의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랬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신통치 않은 거야. 동의하지 않아. 능력에 대해서 아주 회의적인 말을 했어요. 아, 이 캘빈 쿨리지가 너무 말이 없다. 카리스마가 없다. 성품에 문제가 있다. 대통령감이 못 된다. 별로 호감이 안 된다. 막 이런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여섯 살이었던 꼬마 아가씨 안느가, 안느 모로가 옆에서 있다가 반창고를 붙인 자기 손가락을 딱 이렇게 드러내면서 문제 제기를 한 거예요. 아니, 저는 좋은데요. 왜냐하면 이 파티에 온 여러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 중에 내가 아가씨가 꼬마 그 아이 딸이 이렇게 손가락에 반창고를 붙이고 있으면 어디 아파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 그죠? 어디 다쳤어? 그런데 이 많은 사람 중에 내가 손가락이 다쳐서 아프은데 이 아프다고 물어본 사람이 하나도 없었고 그 아저씨만 물어봤다는 거야.
따라서 이 아저씨는 훌륭한 대통령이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그마한 것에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고 백성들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칭찬의 말을 해주고, 그리고 정말 그 이 사람이 올라가가지고 부통령이 되고, 그리고 대통령이 먼저 돌아가시면서 대통령으로 됐고, 또 선거를 했지만 진짜 대통령이 된 거예요. 미국의 삼십 대 대통령이 된 거죠. 그래서 이 미국이란 나라에 그 당시에 막 그, 어, 그 소란과 혼란의 데모 막 이런 문제들이 많았는데도 그런 것들을 잘 지혜롭게 평정을 하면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부강하게 만드는, 안정되게 이렇게 발전시키는 아주 중요한 대통령이 됐어요. 캘빈 쿨리지. 여러분 기억해 주셔도 될 만합니다. 자그마한 친절, 자그마한 친절이 결국 그 사람의 성품의 근거에 있고 그것이 대통령이 될 만한 그런 감이다라고 인정을 받았던 거예요. 작은 관용, 친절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믿음의 사람들의 친절과 온화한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예, 비춰주고 끼쳐주고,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너의 온화하고 친절한 모습을 보여라. 이것이 아주 살다 보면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왜냐면 우리도 성질이 있잖아. 성깔 있고, 그죠? 성깔 있고 하다 보니까 항상 이 거칠고 어 이렇게 다듬어지지 않은 모습들을 보일 수가 있지만, 여하튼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면서 낙관적이고 희망적이고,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온화하고 친절하면서 그리스도의 모습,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면서 예, 영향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